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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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오늘 면도 관리를 맡게 된 동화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음 저랑은 구면이시죠 어, 저희 매장 왔던적 있으신 것 같아요. 그러니 음. 사람 얼굴을 잘 기억은 못 하는데 이상하게 손님들만 기억이 좀 나더라고요. 음. 오늘 예약하신 게쉐이빙 관리 맞으시죠? 면도, 네. 그럼 오늘 면도를 할건데 피부타입이 건성, 지성, 어, 중성 어떻게 되세요? 음, 그리고 음, 면도 하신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아네 어떻게 하셨어요? 혹시 어, 해보셨으면 어떻게 면도하셨어요? 그냥 일회용 면도 아니면은 전동 면도기? 음... 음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일단 조금 보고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어. 잠시만요. 어. 이게 면도를 잘못하면 트러블이 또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면도가 굉장히 이턱 입부분에 중요합니다. 면도하는 방법, 뭐 방향, 그리고 관리. 굉장히 중요한데, 제가 오늘은 그거 알려드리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음. 그러면 일단 면도를 하시기 전에는, 피부를 어 조금 완화시킬 필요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 턱쪽 근육이 굳어 있으면 잘 상처 나기가 굉장히 쉬워지거든요. 그래서 조금은 완화시켜 주는 게 좋습니다. 따뜻한 물 같은 걸로 어 수건에 적셔서. 스팀 타월을 만들어 주신 다음에 이렇게 두개 해주시면 돼요. 어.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어. 뭐 얼굴, 어, 쉐이빙. 폼 하실 때 수건 같은 거이 턱까지 다 같이 이렇게 감싸서 해주시면 면도하실 때도 좋으니까 어, 아예 한꺼번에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음. 그리고 저는 어, 폼을 만들도록 할게요. 사실 오늘 마지막 타임이라 아까 좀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서 어, 좀 만들어 놨는데 제가 쓰는 폼은 이거예요. 지금 보일지 모르겠는데 어 아르코우라고 하는 면도 비누예요. 이렇게 보시면은 면도 비누인데. 딱 냄새만 맡아봐도 바버샵 이발관에서 나는 냄새가 나요. 이 아르코 면도 비누는 굉장히 세계적으로 유명한 비누고요. 어, 저처럼 이제 셀프 손으로 직접 하는 면도날로 하는 쉐이빙을 하시는 경우에는 이런 면도 거품 쓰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뭐 집에서 그냥 하실 때는. 어머 뭐리비아라던지 그런 데서 나온 폼이 있어요. 굉장히 간단한 폼이에요. 그냥 짜기만 하면 되는 그런 폼을 이용해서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젤 타입도 있거든요. 젤 타입을 쓰셔도 됩니다. 젤 타입도 굉장히 좋아요. 저거를 조각조각 내서 어, 물에다가 풀어주시면은 이렇게 결국에는 됩니다. 이 거품을 계속해서 이렇게 문질러주시면 농도가 점점 짙어져요. 끈적끈적해집니다. 이걸 끝에 쉐빙할 이 부위에 발라주시면 돼요. 아까보다 폼이 짙어진 게 보이시나요? 약간 좀 묽어서 이렇게 흐르는 폼이었는데 지금은 완전히 고운 거품이 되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더 떨어지지 않는 아주 고운 상태가 된 거죠. 이 상태에서 도포를 해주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막 제일 흘러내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고 이 상태에서 진행을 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정말 적은 양으로도 어, 이 정도가 나오거든요. 지금 제가. 음 엄지 손톱만, 엄지 손톱 두개 분량 정도를 지금 풀었는데 이 정도가 됐어요. 어, 이 정도면은 얼굴다 도포하고도 남거든요. 그러니까 두구두구 드실 수 있고 너무 많은 양을 어, 풀려고 하지 않으셔도. 그리고 집에서 면도 하실 때도 면도 하고 난 후에는 찬물로 식혀 주시는 게 좋아요. 요즘 면도기, 전동면도기 제품에는 그런 쿨링 기능이 달린 면도기가 있어요. 제 마차열 때문에 트러블이 피부가 생기는 경우가 있어서 그거를 이제 동시, 면도를 함과 동시에 쿨링까지 같이 어, 하는 그런 기능이 있는 게 있더라고요. 그리고 집에서도 면도날은 항상 잘 갈아주셔야 돼요. 저희 업소는 당연히 이제 손님들을 상대하는 거기 때문에 일회용 면도날을 쓰고 있거든요. 어떻게 돼 있냐면, 이런 식으로 돼 있어서 이렇게 면도날이 하나씩 들어있어요. 저희는 이걸 쓰고 있는데, 집에서는 솔직히 하브리아나스그기가 쉽지 않잖아요. 면도 일회용 면도기도 비싸거든요. 그래서 그냥, 그냥 뭐 질레트 같은 면도기로 어, 좀 자주 갈아주시는 게 어, 자기 여건 되는 만큼 자주 갈아주시는 게 좋아요. 쓰고 난 뒤에도 깨끗이 닦아줄 것 어, 명심하시고요. 어느 정도 됐으니까, 수건을 갖고, 그 다음에, 이 쉐딩폼을 도보해 보도록 할게요. 지금, 었습니다 지금, 지 잠깐 한 지금, 지금, 고금제 면도를 시작할 거예요. 혹시라도 이면도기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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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튼이 있어요. 이 버튼을 앞으로 쭉 밀어줍니다. 쭉 밀면 이 안쪽에 홈이 있어요. 이 안쪽에 홈이 있는데 이 홈에 맞춰서 날을 낀 거예요. 날 굉장히 얇거든요. 그리고 예리해요. 그러니까 꼭 조심하시고요. 다시 아까 보여드린 새 날을 꺼내줍니다. 날은 습기가 없는 곳에 보관해주셔야 돼요. 이게 녹이 슬 수가 있기 때문에 꼭 습기가 없는 곳에 보관해주시고, 이렇게 뜯은 날을 아 여기 보시면 이 도, 오돌토돌한 홈이 3개 있는 곳에 똑같이 맞춰서 이렇게 넣어줍니다. 이렇게 넣었으면 아까 그 손잡이를 잡고 잡고 어, 어, 가볍게 당기시면 거의 날이 잘 보여드릴게요. 갖고 보일랑 말랑하게 나와 있어요. 이거 진짜 날카로우니까요. 조심하셔서 다루셔야 되고요. 정말 보일랑 말랑하게 있기 때문에 항상 날이 들어있나 안 들어있나 확인해 주시고 사용하고 나시면 바로 빼주세요. 아시겠죠? 어. 그러면은 폼이 사라지기 전에, 묽어지기 전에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잡는 타입이에요. 어, 그리고 면도는 위에서 아래로 피부결 방향으로 하시는 거예요. 어, 피부 반대 방향으로 하는 게더잘 된다. 어, 물론 더잘 되겠죠. 왜냐면 털이 반대로 나 있으니까. 근데 그러면은 상처 나요. 아파요. 무조건 위에서 아래로 손목 스냅을 이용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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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처음에는 크게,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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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게. 짧게 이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아 받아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음. 자, 그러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스냅을 이용해서. 그게 중요합니다. 음, 해보세요. 음. 그렇죠. 음. 좀 들어볼게요. 조금만요. 네. 쓰라리고나 하신단 없죠. 다습니다 아, 엄청 맨들맨들하게 잘 됐어요. 자, 더쓴 면도날은 꼭 빼주시고 이렇게 빼주시고 그리고 찬 수건 좀 갖다 줄래요? 노출된 턱 부분을 이렇게 식혀줍니다 시원하죠? 날씨가 더워서 저도 이찬 수건 만들 때가 제일 좋아요 最高だしはね。 시켰습니다 하... 아주 좋아요 어... 집에서 혹시 면도하실 때 제가 오늘 알려드린 거 한 번씩 생각해 보면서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관리하는 것도 이렇게 끊어선 차가운 걸로 어, 아니면 차가운 물로라도 꼭 해주시고 혹시라도 이렇게 뽑을 수도 있는데 뽑는 건 별로 안 좋아요 뽑으면 모공이 넓어지고 그 모공 부분에 어, 여러 가지 세균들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뽑는 어, 것만로 좋지 않습니다. 웬만하면은 어, 쉐이빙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오늘 관리는 여기까지 하고요. 어, 오늘 관리 맡게 되어서 정말 영광이었습니다. 어, 다음에 또 만나는 날까지 저는 관리사 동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